진료실에서 되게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게, 내가 진짜 내 삶을 산다는 느낌을 받으려면, 진짜 내 삶을 살려면 좀 누군가에게 미안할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에게 비난받을 각오 정도는 해야 됩니다. 이거를 저희 심리학 용어로 이제 실존세라고 해요. 세금이에요, 세금. 내가 나로 살기 위해서, 내가 나로서 실존하기 위해서 치러야 되는 세금이라고 합니다. 자존감이란 키워드는 예전부터 있었고 미국에서는 7, 80년대에 되게 핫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좀 2010년대부터 들어와서 이게 유행하기 시작한 이유는 다들 너무 지친 거예요. 사회에서 너 이렇게 성장해야 돼, 여기 맞춰야 돼 라는 거에 너무 지치고 힘드니까 우리 마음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찾아낸 키워드가 아닐까 싶어요. 나 스스로를 존중하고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나를 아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인 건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 자존감도 좀 저는 K 자존감으로 약간 뭔가 좀 변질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자존감도 일종의 이젠 스펙으로 보는 <laughs> 약간 그런 시대가 돼버린 것 같아요. 너는 자존감도 부족하구나. 그러니 자존감도 노력해서 올려라. 우리나라에 오랫동안 뿌리 깊은 이 노력주의가 자존감 키워드랑 이제 결합해서 일종의 K 자존감. 너의 자존감이 부족한 거는 네가 성취를 못 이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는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성취해서 너의 자존감을 올려보자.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도 어쨌든 계속 노력, 노력, 노력을 얘기하니까 이 자존감이 사람들을 이제는 좀 지치게 하는 단어가 되어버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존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제 앞에 있는 이 딱 카메라 <laughs> 세워놓은 이 기둥, 이 세발 탁자 같은 거거든요. 딱 이거예요. 한 발만 무너져도 제대로 못 서 있는 게 우리 자존감인데, 이게 자기 효능감, 자기 안전감, 자기 조절감이라고 하거든요. 이 세 가지를. 이게 뭐냐면은 자기 효능감은 내가 잘 살고 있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에요. 나는 충분히 능력 있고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되게 기분 좋은 말이죠. 그리고 자기 안전감은 내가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환경은 안전하다, 나는 안전한 곳에 놓여 있다라는 느낌이고요. 자기 조절감은 나는 내 뜻대로 살고 있다라는 느낌이에요. 이 세 가지가 건강한 자존감을 위해서 다 중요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자기 효능감만을 강조합니다. 자기 효능감을 자존감이랑 거의 동일시해서 보고, 네 자존감이 부족한 거는 노력이 부족해서니까 더 노력하고 더 성취해라 라는 건데, 그러면서 나머지 두 개를 잘 안 챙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자존감이 쌓이기는커녕 뭔가 계속 부족하다는 느낌만 들고, 나보다 더 큰 성취를 이룬 사람들하고 비교하면서 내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자존감도 부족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 안정감이 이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챙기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요. 왜냐하면은 사실 우리 어르신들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야, 우리 때에 비해서 니네가 훨씬 더 안전하고 성장한 사회 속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잘 사는 나라, 강력범죄도 일어나지 않고 전쟁의 위협도 옛날에 비해 훨씬 덜하고 굶어 죽는 사람 없이 이 안전한 세상 속에서 뭐가 힘들다는 거냐라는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말이 사실 틀린 말은 아니죠. 틀린 말은 아닌데 그런 말 들으면 우린 또 화가 나요. 예, 아유, 우리는 또 힘들고 우리 세상 너무 불안한데? 왜냐하면 시대가 너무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옛날에는 정말 나와 남을 비교할 수가 별로 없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대상과만 비교하고 나랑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대상들이만 비교하니까 진료실에 되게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 어릴 때 되게 가난했는데 가난한지 모르고 살았다 얘기 들을 때가 많아요. 왜냐면 주변 사람들하고만 비교하니까요. 근데 요즘은 사실 TV만 틀고 스마트폰만 틀면은 잘 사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그들이 자신의 삶을 가감없이 다 보여주기 때문에 너무 비교가 돼요. 한강변의 고층변 아파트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살고 있고, 근데 나는 그와 너무 비교되는 환경 속에서 살고 있고, 또한 언론에서 계속 부정적인 기사들만 많이 나옵니다. 미래가 좀 암울하다, 미래 세대는 이제 국민연금도 못 받을 거고 건강보험은 더 이상 유지되기가 힘들어질 거라서 나중에는 진료도 제대로 받기 힘들 거고 우리나라의 미래는 이제 어두울 일만 남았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런 온갖 부정적인 정보들 혹은 남들과 비교되는 정보들 속에서 내가 안전하다, 내가 잘 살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 안정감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우리가 막 정말 흔히 말하는 마음이 힘들 사람들, 정말 힘든 환경에 사는 사람들만 그렇냐? 그렇지 않아요. 누가 보기에도 괜찮은 정말 다 부러워할 만한 대기업에 살거나 전문직에 가진 사람들도 진료실에서 똑같이 얘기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존감을 건강하게 지키기가 얼마나 힘든 세상인지를 좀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자기 안정감이 힘들다. 근데 더 힘든 게 이게 자기 조절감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조절감. 내가 내 뜻대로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느낌. 이 느낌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내 뜻대로 되는 거 진짜 없고 시키는 거대로 살아야 되고, 어릴 때부터 우리는 시키는 게 주변에서 엄청 많잖아요. 공부해라. 공부 압박 우리나라보다 심한 곳 있나요? 예, 그리고 이 나이 때 되면 이쯤 해라 라는 저희 아까 말했던 것들, 거기서 약간만 벗어나도 다 별종으로 바라보고 약간 이상한 사람들로 바라보는 게 우리 사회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가만히 두지 않고 다 공격해요. 그런 시각들 속에서 내 뜻대로 살아간다는 거, 내 자기 조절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정말 20대, 30대까지 열심히 살다가 이제 40살쯤 되면은 이제 마음의 지진이 온다고 많이 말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시키는 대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어느새 40이네? 근데 이대로 계속 가는 게 맞나? 인생 뭐 있나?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라면서 마음이 많이 흔들려 하는데 내 뜻대로 살아본 적이 없어서 뭘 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자녀가 있으면은 아, 그냥 뭐 이렇게 자녀 키우면서 늙어가는 게 삶이겠지라고 하면서 그냥 늙어가고, 그러다 더 늙어가면은 정말 내 인생이 이대로 없어질 것 같은데 라는 막 공포감을 느끼는데, 그런 게 우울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중년의 위기라는 걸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하던 일 때려치거나 아니면 갑자기 막 안 하던 사람이 불륜을 하거나 아니면 막 도박 같은 데 빠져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망가지는 게 우리 삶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조절감이라는 키워드가 사실 어릴 때부터 어떻게 보면 소중한 거고, 너는 너 뜻대로 산다는 느낌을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좀 안겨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사회에서는 너무 뒷전이지 않나. 진짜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얼마 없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가 뭐 세계에서 가장 열심인 나라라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수면 시간 제일 짧고 학업 시간 제일 길고 노동 시간 엄청 긴 편이고, 그리고 또 서점에 가보면은 자기계발서들 정말 많고, 근데 우리가 뭐 다들 자기가 성장하는 느낌을 받고 있냐, 그게 아니라 번아웃에 빠지거나 아니면 열심히 살고 있어도 막 공허하고 무기력한 느낌에 지치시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정신과에 오시는 분들도 보통 가지고 있는 흔한 편견이 되게 게으르고 무기력한 사람들일 거다, 무기력의 원인이 게으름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들 혹은 열심히 살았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절대 게으르지 않아요. 근데 오히려 너무 해야만 한다라는 그 압박감에 짓눌려서 결국은 쓰러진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열심의 방향이 약간 좀 잘못돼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열심의 방향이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인 게 아니라 남이 바라는 삶, 남이 말하는 좀 괜찮은 삶, 잘 사는 삶에 맞춰야 할 것 같은 강박 때문에 지치니까 사실은 진짜 내 삶이 아니니까 이게 공허하고 무기력한 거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훨씬 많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TV 프로그램이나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 게시글을 보면 이 나이에는 이거 해야 돼. 인생 곡선의 그래프에 맞춰서 자기를 살아야 된다는 압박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저희 용어로 페르소나라고 합니다. 사회나 혹은 어릴 때부터 가정, 사회에서 이 사람에게 요구하는 거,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게 모든 사회에 다 있어요. 모든 문화권, 사회권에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좀 독특할 정도로 이 페르소나의 압력이 강하죠. 이거에 맞춰서 살았으면 좋겠어 수준이 아니라 여기 못 맞추면은 너 낙오한 거고 너 실패자야 라는 잣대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나이 때는 대학에 가야 되고, 이 나이 때는 취업을 해야 되고, 이 나이 때는 결혼, 이 나이 때는 요 정도 집에 자가가 있어야 되고, 차는 요 정도여야 되고, 요런 식의 잣대들이 너무 강한데, 이 인터넷에 또 이런 글들을 본 적이 있어요. 굉장히 공감이 갔었는데, 사실 우리나라 전체 노동자들 중에 대기업에 다니는, 남들이 선망할 만한 대기업에 다니는 비율은 굉장히 적고, 사실은 대다수는 중소기업에 다니잖아요. 그게 당연한 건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그 중소기업을 되게 비하해서 부르는 용어까지도 있어요. 그러면서 스스로도 자기를 비하하고 서로 비하하면서 막 비난하는 이 시각들이 되게 많이 있단 말이죠. 이런 게 우리나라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실패했다. 나는 남들 앞에 당당하게 나서지 못하고, 그러니 결혼할 자격도 없고, 아이를 가질 자격도 없고, 행복할 자격도 없다. 라고 정말 스스로 비하하고 서로 공격하고, 이 사회가 우리에게 그렇게 막 공격하는 목소리가 나의 안에 내재화돼서 남들이 뭐라 그러지 않아도 스스로를 공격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 엘리멘탈 이제 보시고 공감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이제 엘리멘탈 안 보신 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보면 이제 뭐 불의 종족과 물의 종족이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누가 보더라도 불의 종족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 마인드를 많이 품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보면서 되게 궁금했어요. 불의 종족 주인공은 이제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압박감과 내 뜻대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두 개 내적 갈등 때문에 너무 힘들어합니다. 참고 참다가 분노가 터져 나오기도 하고, 거기 주인공의 대사로 기억하는 게, 내가 그 빚을, 마음속 빚을 갚을 수 있는 유일한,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희생한 부모님께 그 마음의 빚을 갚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 인생을 희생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하는 대사가 있어요. 정확하진 않을 텐데, 근데 이게 진료실에 오는 진짜 많은 분들이 품고 있는 마음입니다. 어릴 때부터 빚졌다고 느껴요. 예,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나를 위해서 투자를 이만큼 하고, 내 학원비, 내 대학 학비, 그리고 이후에도 나를 지원해주기 위한, 내가 이제 30이 가까이 되어가는데도 아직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님에게 얹혀 살고 있는 이 마음의 빚을 갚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 인생을 희생하는 것뿐이다 라고 여기면서 살아가는데, 그 엘리멘탈 주인공이 결국 항상 화가 나는 것처럼 진료실에 오신 분들 마음속에는 사실 깊숙한 곳엔 분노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분노가 집에도 화를 내지 못하니까 결국 자기 자신을 향해서 화를 내요.
네, 나는 정말 나쁜 사람이고 나는 부족한 사람이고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이다 라면서 스스로를 비난하는데 화를 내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우리 사회에 대한 화만 내는 거죠. 네, 우리 사회가 이렇게 글렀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근데 결국 이 어떤 것도 결국 내 삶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엘리멘탈 주인공은 결국 자기를 위한 거를 하기로 선택을 하죠. 근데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부모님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잖아요. 예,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진료실에서 되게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게, 내가 진짜 내 삶을 산다는 느낌을 받으려면, 진짜 내 삶을 살려면 좀 누군가에게 미안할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에게 비난받을 각오 정도는 해야 됩니다. 이거를 저희 심리학 용어로 이제 실존세라고 해요. 세금이에요, 세금. 내가 나로 살기 위해서, 내가 나로서 실존하기 위해서 치러야 되는 세금이라고 합니다. 난 수험생이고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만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압박감에 시달려요. 공부하다가 잠깐 내가 좋아하는 거 뭐 유튜브 채널 보거나 딴짓 하려 그러면은 마음속에 막 죄책감이 듭니다. 부모님한테 미안하고, 잠깐 운동하려 그래도 아, 내가 이래도 되나? 아, 얹혀 사는데 이런 느낌? 아직 독립 못했는데? 근데 그러다 보면 망해요. 네, 그러다 보면은 하루 종일 공부해야 된다, 하루 종일 일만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자신을 살다 보면은 진짜 망합니다. 잘 될 리가 없어요. 우리 다 알잖아요. 공부할 땐 하고 놀 때는 놀고 이렇게 살아가야지 우리가 건강한 마음으로 성취도 이뤄내고 내가 내 삶을 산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도 찾을 수 있고요. 이게 균형 잡힌 삶인데 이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금을 치러야 된다. 예, 부모님한테 좀 미안한 마음 들어도 아, 이거 어쩔 수 없지. 부모님한테 좀 욕 먹어도 아, 이거 어쩔 수 없지. 주변에서 야, 너는 수험생이 무슨 그렇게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어디 가끔 놀러 다니기도 하고 뭐 운동도 하냐? 야, 그러면 다 떨어져라는 말을 들어도 아, 이거 어쩔 수 없지 라고 세금 치른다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